안녕하세요, 펀라이프 시청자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전에 올려드린 자동문 퀵서비스 영상에서 잠시 소개드렸던 모션 센서에 관한 영상을 다시 준비해봤습니다. 자동문 센서 중에 동작을 감지하는 모션 센서는 자동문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 활용 범위가 굉장히 많은 제품이기도 하는데요. 센서의 감지 방식이 리모컨과 같이 적외선 센서, 즉 엘이디로 이용한 적외선 센서 방식이 아니라 마이크로파를 사용하기 때문에 품질이 매우 좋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스카이라이프 위성방송 아시죠? 위성방송에 사용되는 주파수가 십 기가 대역인데 반해서 이 작은 모션 센서에 사용되는 주파수는 무려 이십사 기가 대역이거든요. 두 배나 되기 때문에 굉장히 놀랍죠. 이 조그만 게. 자, 그럼 이 고성능 센서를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외부 기기, 즉 소비 전력이 높은 제품들 중에 뭐 전등이나 뭐 여러 가지 뭐 헤어드라이기나 아니면은 무슨 어떤 전동 공구나 고출력 높은 소비 전력의 어, 제품들을 바로 쉽게 제어할 수 있는 용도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다른 외부 기기를 제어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어, 제어 부품이 필요한데요. 과거에는 이런 릴레이, 어, 계전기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이것도 릴레이고 이것도 릴레이입니다. 이런 릴레이를 가지고 많이 사용을 해왔는데 전자석을 이용해서 접점을 붙였다 떨어뜨렸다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 접점이 에, 습기나 이런 데 취약하고 또 소비 전력이 높은 제품들은 접점 용량 때문에 어, 스파크가 많이 발생이 되고 해서 이런 릴레이들은 수명이 영구적이지 않습니다. 사용하는 빈도에 따라서 수명이 빨리 줄기도 하고요. 또 전류량이 적은 제품에 사용하게 되면 어, 길게 또 사용할 수도 있고 하는데요. 단점은 어, 부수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소켓이나 아니면은 납땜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작동할 때 소음이 딸깍딸깍 전자석 소음이 발생한다는 것이 단점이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에는 연결하기도 쉽고 또 취급하기 편리한 이런 에스에스알을 사용을 하는데요. 이런 에스에스알에는 이런 반도체 소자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에스에스알의 가장 큰 특징은 건전지와 같은 삼 볼트 정도의 낮은 전압부터 이백이십 볼트의 큰 전압까지 다양하게, 어, 신호를 주는 신호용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또한, 어, 수명이 반영구적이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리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에스에스알 정도는 관심 있게 배워둘 만한 굉장히 편리한 소자이기도 합니다. 이것과 같이 작은 에스에스알은 삼 암페어 정도로 작고요. 이런 에스에스알은 십 암페어 정도까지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수십 암페어까지도 제어할 수가 있어서 그 제품이나, 어, 용량, 크기가 매우 다양하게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은 인터넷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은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에스에스알은 제가 지금 한 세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이거 같은 경우는 에스에스알이 입력 쪽에 디씨를 삼 볼트에서 이십팔 볼트까지 사용할 수가 있고요. 출력, 그러니까 제어하는, 어, 스위치용으로는 에이씨 칠십오 볼트에서 이백오십 볼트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건 삼 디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삼 암페어짜리, 삼 암페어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 이 정도면은 전등 같은 거는 예, 제어를 쉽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것은, 어, 십 암페어, 십 디라고 되어 있는데요. 십 암페어용이고요. 출력은 이십사 볼트에서 삼백팔십 볼트 에이씨까지 출력 제어를 할 수 있고, 입력 측은 아까 마찬가지로 삼 볼트에서 디씨 삼 볼트에서 삼십이 볼트까지 입력을, 신호 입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좀 다른 건데요. 이것도 에스에스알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임-, 출력 쪽에 이십사 볼트에서 삼백팔십 볼트 에이씨를 제어할 수가 있고요. 범위가 좀 넓죠. 입력 쪽은 이거는 디씨 입력이었지만은 이거는 입력도 에이씨입니다. 에이씨를 팔십 볼트에서 이백오십 볼트까지 인풋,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것은 곧 일반적인 가정의 이백이십 볼트를 가지고 직접적으로 여기에 인가를 하게 되면은 이 신호가 안에서 스위치가 붙어서 출력을 내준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회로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이 디씨인 에스에스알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 엘이디 전등이 이백이십 볼트용 엘이디거든요. 이백이십 볼트용 엘이디 십오 와트라고 되어 있죠. 이백이십용 십오 와트 엘이디를 일단 가지고 있는 게 이거니까 준비를 했고요. 출력 쪽에다가 전등의 한쪽 선을 연결을 하고요. 그리고 코드선에 반대쪽 한쪽 선을 또 연결을 하겠습니다. 전원선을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은 전원선이 전기가 이렇게 들어가서 에스에스알의 한쪽 단자를 통해서 연결을 되고 전기가 이렇게 흘러서 반대쪽으로 들어가 가지고 전등을 켤 수 있는 회로가 구성이 되는 겁니다. 올바르게 연결이 됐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삼 볼트 배터리에 플러스선, 플러스선을 연결을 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선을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에스에스알에 불이 들어왔죠. 디씨 전기가 공급이 됨으로써 불이 들어왔다는 것은 에스씨알의 이 일 번과 이 번이 서로 연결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등을 한번 켜볼까요? 네, 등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럼 제가 떼볼까요? 이렇게 떼면은 등이 꺼지죠. 붙이면은 다시 켜지죠. 자, 이런 식으로 등을 켜거나 끌 수 있는 회로 연결이 구성이 되는 거고요. 이것을 자동문 센서에다가 연결을 해서 켜졌죠? 켜졌죠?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나는 여기 이 전원을 쓰지 않고 다른 전원을 쓰겠다 그러신 분은 전원 한쪽 쓰고요. 그리고 신호 출력선 하나하고 마이너스 입력 전원선 하나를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전원부에다가 연-, 전원을 넣어주고요.
자, 연결되었습니다. 이제 연결되었어요. 그러면은 별도의 보조 전원 없이 자동문의 센서 전원 가지고 회로를 결선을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바로 접점 신호 출력도 에스에스알에 들어가게끔 연결을 하게 되면은 회로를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작동이 잘 되네요. 이런 방법으로 예를 들어서 자동차 화물칸에 전등을 자동으로 나는 켜고 싶다. 그랬을 때 이렇게 구성을 할 수도 있고요. 여기가 자동차는 십이 볼트 전원이니까 십이 볼트 가지고 연결을 해서 시골 같은 경우 집 외부에 센서를 이런 구성으로 해서 설치를 해가지고 부하단에 전등이나 부저를 연결을 하면은 소리도 나고 그다음 불도 켜고 그럼으로써 외부인이 감지가 되었다라는 것을 식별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아니면은 산짐승 같은 동물들은 낯선 불빛에 민감하니까 뭐 예를 들어서 가축을 보호하는데 어, 감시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 그 외에 어, 자기가 필요한 곳에서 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으로 자동문에 사용하는 모션 센서를 이용해서 전기 제어 방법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본 영상이 특정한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도 해피엔딩 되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